우리 호세리 장로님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 최초 이 클래식 기타, 이거를 그 스페인에서 스페인 왕실 그 학교에서 전공 유학을 하셨죠. 한국에 있을 때는 그 예수 안 믿으셨는데 젊을 때 20대 유학하셔서 거기 스페인에 있는 한인교회에서 한글 학교를 가르치시면서 거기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. 그 이후로 장로님은 이 평신도 장로님이시지만 선교사처럼 정말 사역을 하시는, 우리 여러분 유튜브 치면 호세리 기타 치면 세종문화회관 또 여러 많은 공연장에서 공연하는 것을 여러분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귀한 장로님을 제가 2008년 압구정에 처음 교회 개척할 때 저희 교회가 지하에 있는 교회가 바로 장로님 그 음악 연구실이 바로 앞에 있었어요. 그 이후로 장로님과 이렇게 형제가 되어서 이렇게 많은 청년들을 세우고 또 많은 8,000개 세우는 그 비전을 향해서 달려가는데요. 제가 장로님을 그 성자라고, 거리의 성자라고 제가 부를 정도로 너무나 존경. 얼마 전에 사모님 이제 소천하셨죠. 두 분이 이제 아이를 낳지 않으셨으니까 평생 이제 혼자 사시지만 많은 영적 제자들이 이렇게 세워져서 또 평택 대학에 기타과가 있는데 유일한 대한민국의 과인데 거기에 교수로도 계셨고 지금은 그 호세리 아카데미에서 많은 제자를 세우고 있습니다. 또 백석대학의 그 학과장 사모님 여러 많은 제자들을 지금 세우고 있는데 너무나 존경하고 사랑하고, 장로님 짧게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. 우리 유일간사, 회장 유일간사님이 우리 호세리 장로님을 통해서 기타가 완전히 improve, 아주 확대되는 역사가 있었고, 우리 유일간사님 이렇게 결혼해서 또 예쁜 아영간사랑 결혼해서 이번 또 아이도 곧 출산할 텐데 앞으로 큰 일이 될 텐데, 건물을 세우는 것은 오래가지 못하지만 사람을 세우면 시대를 움직일 수 있는데 호세리 장로님이 이렇게 귀한 어른님이 이렇게 정말 강남성전 이렇게 개척한 지 우리가 6개월 됐는데 이렇게 오늘 자리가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찼는데 하나님 이 강남성전에 엄청난 비전이 있을 줄 믿습니다.
네. 아멘.
이 문화가, 기독교 문화가 기독교를 죽인다는 말이 있어요. 이미 한국은 기독교 문화가 다 지나갔지만 기독교가 문화가 되면 안 되고 문화를 뛰어넘는 생명이 있어야 되는데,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그 기독교 문화 안에 생명이 있으니까 세상의 문화를 이길 수 있는 것이 바로 생명력 있는 기독교 문화인데요.
아멘.
그 선두에 우리 장로님 계시니까 너무 든든하고, 사실 오늘도 굉장히 바쁘신데 연주하시고 강의하신데도 첫 토요일만 오셔서 찬양하시고 같이 격려하는 여러분, 제자라는 것은 함께 해주는 거잖아요.
아멘.
선교사라는 것은 선교지에 뭐 선교센터를 세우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들과 함께 사는 거, 함께하는 것이 선교인데, 우리 장로님 이렇게 강남 청년사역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제가 정말 기쁘고요. 혹시 장로님이 돌아가시면 제가 많이 울 것 같아요. 제가 먼저 죽으면 장로님 물어줄 거고 같이. 그래서 저는 거리의 광장의 전도자고 우리 장로님 거리의 성자. 그래서 같이 여러분들도 여기 가운데 우리 민우 경제는 이제 백석대학 이번에 원서 쓰는데요.
아멘. 음.
최종으로 갈 사람이고, 또 우리 민우 경제도 유인 간사도 앞으로 미국으로 유학 갈 거고, 그런데 이제 우리 아영 남편 되신 유일 간사님은 또 기업가의 꿈이 있으니까 그래서 앞으로 돈 많이 벌어서
네. 아,
아멘.
주변에 아멘 하신 분 많이 벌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래서 청년들 중에서 기업의 꿈 있는 사람은 기업 선교를 통해서 많은 선교사님들, 목사님들, 신학생들 밀어주고, 또 신학생들은 돈 벌 생각 하지도 말고 오직 말씀만.
아멘. 아멘. 아멘.
가난해도 괜찮아요.
아멘. 아멘.
어려워도 괜찮아요. 민호경제 가난해도 괜찮으니까 오직 말씀 붙잡고 나가면 하나님 길을 줄 믿습니다.
주여.
아멘.
아멘.
네. 장로님 오늘 이제 원래 세 곡 준비했는데 오늘 두 곡만 하시고 다음 10월 달에 10월 28일이죠. 그 카리스 리조이스라는 그 큰 공연장인데 거기서 강남의 많은 청년, 수도권 청년들이 와서 예배할 텐데 그때 또 장로님이 정말 공연도 해주실 텐데 오늘 우리 장로님 나와서 뜨거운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.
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.
이번에는 제가 작사 작곡한 빈 무덤이라는 곡을 하겠습니다.
예수님 무덤에 계시지 않고, 예수님 무덤에 계시지 않고 부활하셨네.
제가 스페인의 민속음악 짧은 곡 한 곡 그냥 해드리겠습니다. 다 들으신 곡이에요. 그 로만스 그거 할게요. 예.